맨날 왜 초등갑 찍으시죠?
이게 약간 포인트야.
이거 안 흔들릴걸? 흔들어도? 아, 그렇게 흔들면 흔들릴까?
뭘, 난 안녕 해준 건데. 우리가 좀 여기 사람이 많아서 많이 헤매다가 지금
야, 근데 내가 길거리 안 찍은 게 모자이크하기 귀찮아서.
아무데나 들어왔다.
네. 자.
인증되었습니다.
깨끗깨끗.
이게 아까 이름 뭐였지?
타로 파스타.
화덕구이 파스타.
아, 뜨거워. 매워. 매워.
매콤. 그 원래 크림,
뭐?
그러니까 크림.
뒷말이 궁금하다. 뭔데?
그러니까 약간 크림 요리가 매콤 하면 맛있다고. 나 요즘 한국말이 좀 딸려, 내가 요즘. 알고 있었지?
원어민이잖아.
어, of course.
<laughs> 자, 자랑할 사진을 찍어볼게요.
자랑이라고 했어.
이거
너 입침 막해.
찍고 있었거든.
그거 진짜 웃기. 괜찮다. 여기서 이렇게 요리하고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?
그럴 것 같은데? 설거지거리 줄겠네.
이건 뭐 침대도 싱글 아니고 까는 이불도 살 거야.
아유, 우리는 뭐 싱글 침대에서도 같이 잘 수 있잖아.
네 의견이지?
<laughs> 가능하지, 왜?
음.
나 왜 그래, 사진?
이게 고르곤졸라 반, 마르게리타 반이어서 마르곤졸라였나? 아, 고르게리타. <laughs> 고르게리타. 아, 피자 이름이.
나는
왜 이렇게 힘들어 보이지?
연약해서 내가.
역시 유튜버의 길은 힘들어.
어떠한 코멘트도 없나요?
뜨거워요. 네, 이렇게 식사를 끝마쳤는데요.
아, 그렇군요. 네네, 근데요?
자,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피자보다는 파스타가 맛있는 것 같아요.
네, 피자는 지금 3조각이나 남았는데 파스타 거의 다 먹었어.
저는 피자 한 조각밖에 안 먹거든요. 그러네요. 내가 예전에 오빠한테 배운 건데 이 동그라미랑 이거랑 맞추면 된대.
아니, 근데 원래
어머,
보세요? 네. 제가 해드릴게요.
네.
왼손 같이 이게 팔꿈치 내려놓고 완전히.
어머, 무서워라. <laughs> 선아, 이거 볼래? 이거 하면은 볼 수 있잖아, 종이. 때리겠다, 얘 잘했는데?
<laughs> 아, 잘 마셨는데?
잘했는데, 얘는? 이거 제일 첫 발이 제일 잘했는데? 그지?
너 네 발 아니야?
네 발 했을걸? 근데 계속 같은 데인가 봐.
어.
좀 더 밑으로 내려가야겠다. 내꺼. 어이구, 찢어놨어, 찢어놨어.
아, 여기
얘 재밌겠다. 너 현금 얼마 있어? <laughs>
레모네이드, 아메리카노, 지우.
자, 마시세요.
뭐야?
말린 레몬. 근데 그렇게 먹는 사람 처음 봤어.
왜?
먹어도 돼, 먹어도 돼. 그냥 처음 봤다.
맛있는데? 먹어볼래? 다 먹어?
어, 혀.
저 건너편 사람들 인사 한번 해달라 할까?
아니?
Say hi.
근데 저 할머니가 나오 찍어.
너. 뭐?
아, 힘들어, 힘들어.